십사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신약성경 이백팔십오, 이백오십팔 페이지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연약한 자는 채소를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못하는 자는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저를 받으셨음이니라. 아멘.
로마서 십사 장에서 다루는 내용들은 믿는 성도들끼리의 관계에서 신앙이 옳고 그른 문제가 아닌 어린 문제, 또 성격상 그 강조점이 다른 이런 일들에 대한 이해가 넉넉해서 지엽적이고 중요한 문제가 아닌 것으로 인하여 싸움이 일어나거나 서로가 상처를 입지 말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일 절에 있는 바와 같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으라 하는 여기서의 믿음은 구원을 얻는 믿음, 근본적인 신자의 신앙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뒤에 나오는 바와 같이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라고 소개된 바와 같이 신자가 되면 가지는 새로운 가치관에 있어서 아직도 분명치 않은 어떤 부분에 대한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나면 예수를 믿으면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세계관도 바뀌고 인생관도 바뀌고 결혼관도 바뀌고 직업관도 바뀌고 모든 것이 바뀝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렇게 한꺼번에 정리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만 믿으면 다 되는 게 아니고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성경적이고 거룩하고 진리와 생명으로 어 이렇게 정리된 고급한 신자의 가치관이 정립이 돼야 되는데 어떤 문제들은 그렇게 쉽게 정리가 되지 않아서 어찌해야 될지 모르는 게 있습니다. 거기서 여기서 그것을 그의 의심하는 바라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모를 때는 예수를 믿으면 뭐든지 분명하고 쉽고 문제가 믿느냐 마느냐의 문제이지 믿은, 믿었는데 뭐 그 다음에 견해가 다르고 복잡하고 이런 것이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서 어, O 아니면 X 식의 판정을 쉽게 내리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지금 예로 들고 있는 것은 이 절 삼 절에 있는 바와 같이 우상제물에 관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연약한 자는 채소를 먹는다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 서신이 쓰여졌던 로마 시대 때는 국가가 섬기는 우상들이 있었고 모든 육류는 그 우상의 제물로 바쳐지고 나서야 시중에 나오곤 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갔을 때 고기를 먹지 않겠다 한 것이 이런 이유입니다. 우상 제물을 먹는 것은 그 바쳐진 우상을 인정하고 그 우상을 섬기는 일에 참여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도 식생활에 육류는 중요한 부분인데 모든 육류가 다 이 우상에게 바쳐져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먹어도 되느냐, 먹으면 되지 않, 먹어서는 안 되느냐 하는 문제로 신자들 간에 이 뚜렷하게 두 파로 나뉘어진 견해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문제를 고린도전서에서 아주 기가 막히게 풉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오 절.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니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하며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무엇이든지 차려놓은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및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이게 얼마나 교묘한 답입니까? 교묘하다는 말이 갖는 뉘앙스를 아시겠죠? 시장에 나와 있는 어떤 고기도 다 우상제물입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묻지 말고 사 먹으라는 겁니다. 묻지 말고. 남의 집에 초대를 받아 갔는데 고기가 나왔어요. 틀림없이 우상제물입니다. 그러나 묻지 말고 먹으라 이겁니다. 그런데 누가 어 이거 우상제물인데 그러면 먹지 말라 이겁니다. 아니 이게 사도 바울쯤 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습지 않아요? 완전히 눈 가리고 아웅 아닙니까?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아주 깊은 얘기고 오늘날 우리는 바로 이런, 이런 식의 시각이 성도들에게 매우 중요한 시각이라는 걸 아셔야 될 것입니다. 같은 고린도전서 팔 장에 가보십시오. 사 절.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칭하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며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았느니라. 바울의 얘기는 이겁니다. 우상 제물에 대한 그의 지식은 이겁니다. 우상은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습니다. 그 우상이라고 섬기는 것은 그 섬기는 자가 없는 신을 있는 것으로 오해해서 스스로 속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상 제물로 바친 것은 없는 신에게 바친 것이고 그 제물을 먹는다고 해도 그 경배할 대상이 없는 것입니다. 신자들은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는 줄 알고 있습니다. 우상이 없다는 건 더더욱 잘 압니다. 근데 누가 모르고 우상의 제물을 바쳤습니다. 못 먹을 이유가 없죠. 왜? 우상이 없거든요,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칠 절. 이 지식은 사람마다 가지지 못하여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구 절. 그런즉 너희 자유함이 약한 자들에게 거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나는 괜찮은데, 나는 괜찮은데 우상이 있는 줄로 스스로 자기가 혼자 믿고 있는 자가 볼 때 우리가 우상 제물을 먹으면 그가 생각하기를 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는데 하나님도 내가 믿는 어떤 신과 같이 여러 신 중에 하나인가 보다라고 생각할 것 아니냐 이거예요. 그렇죠? 또 어떤 사람이 나 같은 신앙의 지식의 수준에 못 와 있어서 하나님을 믿기는 하지만 우상은 전혀 없다는 것은 아직 다 모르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여러 신 중에서 하나님이 최고고 그리고 난 하나님만 선택한 것이고 다른 신들하고는 이제 절교하기로, 우리 집사님 중에 한 분 그런 분 있어요. 절에 몇십 년 다니시다가 이제 나중에 예수 믿게 됐는데 맨 처음 한 게 뭔지 아세요? 그 절에서 받았던 부처 다시 절에 갖다 주고 빠이빠이 하고 온 거예요. 그냥 버리고 안 가면 되는데 캥기셔서 가서 주고 분명히 절교를 선언하고 그리고 돌아오셨어요. 절교하고 말고 할 대상이 없어요. 근데 그 사람이 볼 때는 하나님이 여러 신 중에 그중 높은 신이고 잡다한 잡신들도 있다는 개념에서 하나님을 믿고 있고 하나님 편에 서 있는데 다른 일을 하려면 다른 신들하고 관계를 안 맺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데 이 신앙 좋은 사람이 뻔뻔스럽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우상 제물을 먹는 걸 보면 그래도 되나 보다 라고 담력을 얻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하자면 지식의 차원에서 하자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상 제물을 못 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왜 그렇다고요? 우상은 없는 거니까. 우상 제물을 먹으면 그 우상을 경배하는 게 되는데 없는 놈의 신을 뭘 경배를 해요? 그러니까 그런 범죄는 없어요. 그런데 이건 누구나 이 실력에 와 있질 않고 모르는 사람들이 있고 처음에 예수를 믿을 때 이 수준까지 못 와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볼 때는 또는 믿지 않는 자가 볼 때는 우리의 자유가 저들의 기독교를 보는 시각에 오해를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십일 절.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식물이 내 형제로 실족해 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지 않게 하리라. 무슨 문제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가 왜 중요한가 보세요. 이것을 알고 모르고 보다 이것을 어떻게 취급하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은 이거예요. 먹을 수 있다 파와 먹으면 안 된다 파의 두 견해를 어떻게, 어떻게 그 조화시킬 것인가예요. 먹는 파가 먹지 못하는 파를 무식하다. 먹지 않는 파가 먹는 파를 너희는 사기꾼이다. 이렇게 지금 싸우고 있는 거거든요. 좀 더 근본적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봅시다. 예전에 우리나라에 미국 선교사들이 많이 와 있을 때 어떤 신학교에 그 오신 선교사님이 그 본국에 있는 자기가 속한 교단에서는 술, 담배를 해도 괜찮은 교단이 있었습니다. 술, 담배는 그것 자체가 죄가 아닙니다. 또 오늘 담력을 얻고 돌아가시게 됐는데 <clears throat> 우리나라 교회는 이것이 교회 규칙입니다. 술, 담배를 금하는 것이 교회 규칙이지 성경 규칙이 아닙니다. 이건 범해도 죄가 아니고 교규를 엄, 이제 그 범하는 것입니다. 이분이 와서 보니까 한국은 술, 담배를 다 안 하거든요. 교회에서는. 그래서 이분이 안 했는데 몰래 몰래 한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드디어 낌새를 채고 어디서 이제 소문을 듣고 아무래도 수상하다 그래갖고 동료 미국인 선교사, 같은 집에 사는 동료에게 물었습니다. 아무개 선교사님이, 그 사람 이름이 클린턴이었나 뭐래요. <clears throat> 그 선교사가 담배를 핀다는데 사실입니까? 그러니까 이 선교사 대답이 걸작이에요. 피는 걸 본 적은 없는데 같은 집에 사는데 그 친구가 화장실을 쓴 다음에 들어가면 담배 냄새가 난 적이 몇 번 있대요. 그래서 이제 들고 일어난 겁니다. 들고 일어난 문제 중에 가장 심각한 게 뭐였냐면 한국 사람의 사고방식이에요. 치사하게 숨어서 피다니. 이렇게 된 거예요. 핀 건 둘째 문제예요. 이제 치사하게. 왜 떳떳하게 할 수 없는 거라면 숨어서 하는가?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나 그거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본인이 굉장한 그 배려를 한 겁니다. 본인은 그것이 죄가 아닌 것을 알고 있습니다. 술, 담배가 죄가 아닌 것을. 그러나 본인에게 꺼리낄 것도 없고 우리 교회에서, 우리나라 교회에서는 그것이 문제되는 줄 알기 때문에 본인이 삼가해 준 겁니다. 근데 우리는 뭐라 그랬다고요? 치사하게 숨어서. 이게 이제 문제예요. 우리나라 교인들이 가져야 할 신앙적인 그 분위기에서 지금 오늘 로마서 십사 장을 이제 들어가면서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는 오엑스밖에 없어요. 기다려준다든가 이 성격이 다르다는 것을 모릅니다. 다양함을 이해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근본적인 문제가 아닌 것 같고 목숨 걸고 싸웁니다. 그 대표적인 게 새벽 기도예요. 새벽 기도를 하면 좋습니다. 철야기도 하면 좋습니다. 기도할 때 큰 소리로 정말 눈알 나오게 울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신앙이 없다가 되는 것은 대단한 문제인 것입니다. 기도를 꼭 새벽에 해야만 하나님께서 비자를 새벽에만 잠깐 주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시간에는 면회 금지예요. 그럼 우리 이런 경직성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신앙의 경직성이란 건 대단히 그 곤란한 것입니다. 그러나 한 몫이 있습니다. 이 문제를 우리가 분명히 이해할 수 있는 예로 들어봅시다. 제사 문제입니다. 한국 교회는 초창기에 순교자를 많이 냈는데 그 순교의 첫 번째 이유가 뭐였냐면 제사였습니다. 제사 안 지낸다. 하나님 외에는 우린 절할 수 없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굉장히 애매합니다. 안 지내는 건 분명히 신앙적이고 신앙적인 한 어떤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내는 것이 나을 때도 있습니다. 신앙적인 차원에서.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돌아가신 할아버지께 절할 수 없다는 것은 결국 무슨 얘기가 되냐면 하나님과 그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거의 비슷한 동격이라는 얘기가 돼요. 안 그렇습니까? 우상 제물을 먹을 수 있는 이유가 뭐였죠? 우상은 없는 거니까. 돌아가신 할아버지에게 절할 수 있는 것은 그가 인간에 불과하기 때문에 절할 수 있는 겁니다. 그가 만일 정말 하나님이냐 할아버지냐를 따져야 될 만큼 수준 있는 자라면 우리는 꼭 안 지켜야죠. 국기에 대한 경례를 안 하는 때가 있죠. 여호와의 증인 같은 국기에 대한 경례를 안 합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를 왜 안 하죠? 국기가 하나님과 동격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할 것이냐 국기에 대하여 할 것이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국기에 대해서 경례 골백 번 해도요. 건강에만 좋습니다. 이건 뭐 하나도 뭐 문제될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걸 약간 이렇게 재주를 부려서 바꾼 게 뭐냐면 가슴에 손을 얹는 거예요. 이 우리나라 사람들의 경직성 때문에 만든 걸 겁니다. 가슴에 손을 얹는 거. 그럼 제사도 이렇게 지내세요. 돌아가신 고인에 대한 경례, 그러면 짠 이렇게.
아니, 여러분 새해 첫날 되면 다 부모님께 세배하잖아요. 그건 왜 우상 아니에요? 순전히 세뱃돈 탈라고만 하는 거예요, 그럼? 공경의 표시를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부모에게, 어른에게, 내가 감사하는 사람에게 절하는 것과 하나님께 하는 것이 어떻게 비교가 될 수 있습니까? 누구에게 하지 말라 그러면 벌써 그가 인간이 받아야 할 공경의 수준을 넘어서는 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사 지내지 마라 그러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도 있다니까요. 말을 알아들으신다. 모르신다, 대부분은. 안 하는 게 성경적이지 않고 하는 게 성경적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말장난을 하는 게 아닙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초창기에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올 때는 이 경직성이 오히려 기독교를 지킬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다가 우리한테는 어때? 부모한테도 절을 안 한다. 이런 식으로 밖에는 표현이 되지 못했던 겁니다. 부모에게라도 절을 하는 것은 벌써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인정하는 것이다라는 그런 선명한 선을 그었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보수적인 신앙을 갖고 살아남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이런 신앙은 분명하지만 내용이 풍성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신앙은 그 성격상 그래서 갑각류입니다. 갑각류가 뭐냐고요? 뼈다구가 바깥에 있는 짐승이요. 게, 조개, 가재 이런 겁니다. 이 특징은 뭐냐면 겉이 든든해서 분명하죠. 선이 분명한데 먹을 게 몇 개 없어요. 이게 문제입니다. 예전에 그 고등학교 다닐 때 캠핑을 갔다가 그 게를 두 마리 잡았어요. 밀물에 들어오는 꽃게를 두 마리 잡아서 우리가 직접 잡은 것은 그건 뭐 시장에서 사는 거하고는 값이 다르잖아요. 여덟 명이 갔었는데 그래서 게 꽃게탕을 만들었습니다. 항고 두 개를 올려놓고 물을 붓고 꽃게를 반 토막, 네 토막을 내서 넣고 고추장을 풀고 끓였습니다. 항고 하나에 한 마리 넣으면 항고 하나에 꽉 차요. 뚜껑이 안 닫히게. 그리고 꺼내서 먹으려고 보니까 한 일 인분이에요, 딱 그게. 꽃게 두 마리 갖고 도대체 여덟 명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전부 다리 하나씩 들고 쌈만 했어요. 우리 신앙이 그래요. 제가 이거를 절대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격이 분명히 그렇습니다. 새벽기도, 성수, 주일 이런 것은 너무 중요하고 너무 칼 같습니다. 내용은 내용은 뭐 꽝이죠. 우는 것 외에, 고함 지르는 것 외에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할 줄 아는 건 그냥 아멘 이거 하고 할렐루야 하고 그리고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우는 거 하고 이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경직성이 갖는 장점과 약점을 알아야 됩니다. 경직성은 선명한 가치가 있습니다. 선명한 가치. 신앙에 들어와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 진리와 진리가 아닌 것, 생명과 생명이 아닌 것을 구별하는 분명한 선이 있습니다. 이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걸로 내용까지 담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내용은 보다, 보다 유연해야 됩니다. 이 제사 지내는 문제가 굉장히 우리에게 어려운 것은 그 제사를 지낼 때 여러분이 조상에게 절해서 그 조상이 돌아와 그 음덕으로 애들이 건강하게 자라고 못 들어갈 학교를 들어가고 안 될 사업이 잘 되게 바라고 절을 하면 그건 우상입니다. 그러나 돌아가신 어른을 추모하고 그날을 하나의 저걸로 삼아서 형제들이 모여서 같이 안부를 묻고 한번 모이는 시간으로 가진다면 그건 얼마든지 좋은, 얼마든지 좋은 모임입니다. 그걸 해야죠. 그러나 여러분은 꼭 이렇게 묻죠. 끝에 가서 이렇게 얘기하면 예전에 안식일 강의를 했을 때도 그래요. 주일날 음식을 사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 사 먹을 수 있는 경우, 사 먹을 수 없는 경우를 원리적으로 설명하면 끝에 꼭 그래요. 목사님 질문 있습니다. 뭐예요? 그러니까 주일날 짜장면을 사 먹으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거죠. 그러니까 결국 그거죠. 그러니까 결국 제사를 지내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이건 아니라고요. 껍질만 딱딱해야지 속까지 딱딱하면 어떡해요? 속엔 뭘 그 딱딱한 걸로 담고 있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지금 뭐냐면 오늘 본문에 있는 바와 같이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못하는 자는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라 이거예요. 우린 기다려줄 줄 알아야 되고 그가 가진 신앙상의 어떤 특징과 남 다른 것이 필요하다는 걸 인정하자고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 중에 가장 대비되는 두 선지자가 있습니다. 호세아와 아모스입니다. 호세아는 사랑을, 아모스는 심판을 그 하나님으로부터 메시지로 부여받은 자입니다. 그러니까 다르죠. 그 둘을 섞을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아모스도 보내고 호세아도 보낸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아모스가 옳으냐 호세아가 옳으냐 꼭 이렇게 싸워요. 내용을 못 담고 있다고요. 옛날에 어떤 고을에 흉악한 살인범이 생겼습니다. 살인자가. 그래서 이 살인강도범을 이제 천신만고 끝에 잡았는데 잡힌 후에 이 친구가 이제 회개를 하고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개과천선해서 이제 선하게 살겠다고 목숨을 구해서 구걸했는데 너무 그동안 저지른 죄가 커서 안 된다, 넌 죽어야 된다, 넌 참수형이다. 어, 사또가 명을 이제 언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마지막으로 발악하기를, 만일 나를 죽이면 내가 원귀가 돼서 당신과 여기 오늘 여기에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복수를 하겠소. 근데 뭐 그 표정과 그, 그 원한이 심상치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다들 좀 주춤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또가 말하기를, 과연 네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내가 하나 못하나 어디 죽여보십시오. 사또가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네가 만약 정말 할 수 있다면 내가 네 목을 친 후에 와서 이 대돌을 물어봐라. 내가 할 겁니다. 이거예요. 여봐라, 목을 쳐라. 목을 딱 쳤더니 정말 이놈의 대가리가 굴러와갖고 대돌을 꽉 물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제 경악을 한 겁니다. 그 밤에는 화장실을 못 가는 거예요. 근데 사또만은 유유히 휘파람을 불면서 밤에도 화장실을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뭐예요? 그, 거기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이제 며칠 밤을 못 자고 전전긍긍하는 걸 알고 사또가 다 모았습니다. 사람들이 묻기를, 원님께서는 어찌하여 겁을 안 내십니까? 겁날 게 뭐 있느냐? 아니, 그 왼수가 우리한테 원한을 갚겠다고 대돌을 물지 않았습니까? 그걸 원 대답이 걸작이에요. 그런 대돌 무느라고 힘 다 빠졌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그 우리나라 신앙은 대돌 물다가 힘 다 빠진 거예요. 새벽기도 하고 철야기도 하고 금식기도 하고 십일조 내고 아멘 할렐루야 하다가 힘이 다 빠져서 나머지 하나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조심해야 되는 건 그겁니다. 한 교회 내에서 잘 보시면 뼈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선명해야 되고 분명해야 됩니다. 살이 있습니다. 아니, 그것만이 아니라 어떤 정신이 있습니다. 각각의 위치가 다릅니다. 그것은 어떤 때는 어려서 그래서 더 크면 나아질 것이기도 하고, 어떤 거는 국산사자 음미체 해오는데 지금 국산까지밖에 안 와서 사자 음미체를 아직 몰라서 그런 것일 수도 있고, 누구는 거꾸로 체육부터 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뭘 믿어야 되냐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시는 능력으로 우리를 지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는 사랑으로 우리를 그의 자녀 만드신 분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우리 중에 아무도 실패하거나 우리 중에 아무도 중간에 포기하시지 않을 거라는 걸 믿어야 되는 겁니다.
물론 교회 안에 비진리가 들어오거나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들어오는 걸 경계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통 그것 때문에 싸우지 않습니다. 뭐 때문에 싸운다고요? 이 앉았을 때 오른발을 왼발 위에 포개느냐, 왼발을 오른발 위에 포개느냐, 이거 갖고 싸우는 거예요. 이렇게 손을 모으고 기도를 하는데 오른쪽 엄지손가락이 위냐, 왼쪽 손가락이 위, 이거 갖고 싸운답니다. 이것이 무엇을 방해하느냐? 내 영을 축적하고 서로가 함께 보완하는 일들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최고의 약점이 뭐죠? 같은 교회에 나오는 성도끼리 안 친한 겁니다. 왜 안 친하죠? 누구를 봐도 꼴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봐도 눈꼴이 싫어요. 누구 괜찮지? 아유, 아유 말도 마. 누구, 아유, 지 마누라하고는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우린 더 많은 이런 하나님의 부요하심에 참여할 욕심을 가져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 넓은 마음은 마치 여행을 갈 때 시간을 많이 가지는 것과 같고, 여행을 갈 때 경비를 많이 가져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를 부요케 하는 것들입니다. 신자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요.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별해서 가져야 할 우리의 중요한 안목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을 보시면 십칠 절에 이 문제들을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의 나라, 즉 신앙의 내용들은 우상제물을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 이것이 중요한 핵심이 아닌 거예요. 뭐예요? 예수님과 어느 만큼 가까워져 있느냐, 얼마나 동행하여 얼마나 기적적인 삶을 사는가지, 나 우상제물 먹었다 안 먹었다 이 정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나 새벽기도 했다 안 했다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어느 만큼 내가 깊고 넓고 높아졌느냐의 싸움이라고요. 그러니까 나무를 심은 것과 같아요. 나무가 얼마나 크냐보다 그 나무가 얼마나 무성하냐, 꽃이 폈느냐, 열매가 맺었느냐, 이런 게 나무가 꼭 똑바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무는 삐뚤어질수록 멋있어요. 노송이 이렇게 휘어 들어간 거 보시죠? 느티나무는 말이죠, 제목으로 쓸 게 없어요. 하도 가닥가닥 나누어져서 얼마나 큰 그늘을 만들어요. 라일락은 제목으로 쓸 만큼 큰 나무가 되질 않습니다. 그러나 그 향기보다 아름답겠어요? 생명이 갖는 영광과 생명이 갖는 가치와 아름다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이 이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생명, 우리가 가진 주 안에 있는 이 생명, 그 영광, 그 진리됨, 이런 것들이 가지는 그 부요함, 그 놀라움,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서 쌓이고 넓어지고 넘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심판하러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부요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고, 또 우리로 인하여 함께 부름받은 모든 사람들이 위로받고 함께 크며 함께 영광되기 위하여 서 있습니다. 이런 낙관적이고 적극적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 가운데서 모든 것을 바라는 믿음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부요하고 승리하고 정진하는 분들이 되기를 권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져야 할 모든 부요함의 초대를 받았고 그 일을 인하여 주께서 크신 능력과 무한한 사랑으로 함께 하신 것을 기억하며 이제 우리의 남은 여생의 신앙생활을 주 앞에 순종하기로 다시 한번 서약합니다. 우리의 입술에 위로의 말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사랑을 주시며 우리의 눈, 눈길을 따뜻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내미는 손길은 언제나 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붙들어 주기 위하여 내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